안녕, 금요일반 친구들. 이제 마지막 영상이야. 아, 여기까지 영상을 다 들은 친구들은 진짜 대단해. 선생님이 진짜 대단하다고 느끼고, 그리고 많이 어려울 거야. 좀 중학교 내용을 잘 모르는 친구들은. 그래서 중학교 내용이 정말 중요하니까 같이 병행하면서 듣기를 바래. 고등학교 1학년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수학은 중학교 3학년 교재에 있는 내용이 되게 흡사한 게 많아. 그렇기 때문에 중학 내용이 어느 정도 좀 튼튼해야 고등수학도 잘할 수 있어. 근데 우리 이미 고등수학을 시작해버렸잖아. 그러니까 기왕 시작한 김에 둘 다 열심히 해서 잘 해보도록 하자. 자, 이번에는 2차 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야. 우리가 보통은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있지? 요렇게 나타내는 거를 수학적으로 일반형이라고 얘기해. 근데 우리가 보통 이렇게 일반형을 보면은 이 도형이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르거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꿔줘야 되거든. 그래서 표준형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표준형은 어떻게 되냐면 아까 우리가 공부했던 y는 a의 x-p의 제곱 플러스 q 요렇게 나타내는 걸 표준형이라고 해. 헉, 마침 여기 참고에 이렇게 오른쪽에 예쁘게 있네. 우리 친구들 참고하세요. 그래서 문제를 풀 때에는 항상 일반형에서 표준형으로 바꿔서 문제를 풀어야 2차 함수는 문제를 풀기가 쉬워요. 물론 2차 함수에서 일반형을 꼭 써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건 나중에 수업 시간에 설명해 주도록 할게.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꿔주면 축의 방정식과 꼭지점의 좌표를 모두 구할 수 있어요. 그리고 y축과의 교점을 y절편이라는데 x값이 0일 때를 얘기하는 거니까 꼭 참조하도록 하자. 그래서 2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 y축과의 교점을 잠깐 보자면 우리 이제 x축과의 교점은 y가 0일 때, y축과의 교점은 x가 0일 때를 얘기해. 그럼 밑에 있는 걸 한번 공부해 볼까요? 우리 이거 진짜 완전 제곱식, 그러니까 이렇게 표준형으로 바꾸는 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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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거든? 우리 이거 했었다. 언제 했지? 맞아. 2차 방정식에서 2차 방정식을 완전 제곱근을 이용해서 근을 구할 때, 그때 썼던 방법이다. 그치? 그래서 완전 제곱식을 만들기 위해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 맞아. 1차식의 계수의 절반의 제곱을 한다 그랬지? 그래서 4의 절반의 제곱은 4지.
그래서 4를 더하고 뺄 거야. 그럼 요 뺀 4는 바깥으로 보내주고 여기에 있는 애는 인수분해를 통해 x 플러스 2제곱이 되고 5와 마이너스 4를 계산하면 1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지. 그래서 이렇게 채워나가면 돼. 그러면 계수가 음수, 그러니까 1이 아닌 수일 때는 어떻게 하냐면 x의 제곱의 계수가 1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 2로 묶어주고 그 다음에 x의 계수의 절반의 제곱인 9를 더하고 뺄 거야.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9는 당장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2와 곱해서 분배 법칙을 통해 밖으로 내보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안에 있는 애들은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9기 때문에 인수분해를 하면 x 플러스 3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9와 마이너스 1을 곱하면 플러스 18이 되거든, 얘들아. 그래서 12와 18, 마이너스 12와 18을 이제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12와 18을 계산을 하면 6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지. 이렇게 할 수 있어. 그럼 이렇게 표준형으로 바꾸면 뭐가 좋아요, 선생님? 이렇게 물어봐야 정상인데 이렇게 표준형을 보면은 얘가 0이 되는 값과 요 값은 꼭지점을 의미해. 그래서 마이너스 2,1이 되고 그럼 대칭축은 x는 마이너스 2가 된다는 거를 바로바로 캐치할 수 있지. 그러면은 이렇게 한 문제를 풀어줬잖아. 어떻게 하겠니? 선생님이 퀴즈를 내겠지? 자, 2번은 2번 이제 퀴즈가 이게 세 번째 문제야, 얘들아. 세 번째 퀴즈인데 괄호 2번에 대칭축과 꼭지점은 얼마일까요? 우리 친구들 퀴즈 잘 모아놓고 있지? 선생님, 너네들 믿는다. 그러면은 다음 이제 파트로 넘어가 봅시다. 짠! 그래서 이제 마지막이야, 마지막. 마지막인데 진짜 진짜 중요하니까 우리 친구들 요거 잘 외워주시고요. 이번 금요일 수업 때 한 번 더 설명하고 그 다음에 다음 주에 꼭 시험 볼 내용이야. 그래서 보면은 우리 2차 함수가 있으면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에서 abc의 부호에 따라 이 2차 함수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지. A의 부호는 최고 그 x의 제곱을 얘기하는 거지. x제곱의 계수의 부호는 a가 0보다 크면 아래로 볼록, a가 0보다 작으면 위로 볼록 그래. 그리고 b의 부호는 축의 위치에 따라 결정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축의 위치를 결정하는 거는 b만 결정하는 게 아니라 a와 b의 관계에 따라 결정되는 거야. 그래서 A와 B가 서로 같은 부호면 Y축의 왼쪽에 대칭축이 생기고요. A, B의 부호가 서로 반대가 되면은 반드시 오른쪽에 대칭축이 생긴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C의 부호인데 C는 Y축과 만나는 점이기 때문에 X의 값에 0을 대입하면 되거든. 그럼 당연히 C가 0보다 크면 그래프가 X축 위에 이렇게 쓱 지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C가 0보다 작으면은 이 X값이 0일 때 아래로 이렇게 쓱 지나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지. 우리 요 아래에 있는 그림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어. 그래서 우리가 1, 2, 3번을 이용해서 한번 어떻게 개형을 추론하는지 밑에 빈칸을 통해서 보여줄게. 밑에 이제 응용 이제 기초 문제 밑에 기초 문제인데 자, 2차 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 상수 abc의 부호를 각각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지. 자, 우선 A부터 1번부터 4번까지 다 구해보면 아래로 볼록인 1번은 A가 0보다 크다. 2번은 위로 볼록이기 때문에 A가 0보다 작다. 3번도 위로 볼록이기 때문에 A가 0보다 작다. 4번은 A가 아래로, 지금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이기 때문에 A가 0보다 크다. 자, 그러면은 A 값을 구했으니까 B 값도 구할 수 있겠지? 지금 Y축으로부터 왼쪽에 대칭축이 그려져 있거든? 그리고 왼쪽에 있기 때문에 A와 B의 부호가 같기 때문에 B는 0보다 크다가 되고, 그 다음에 괄호 2번은 A가 0보다 작잖아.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왼쪽에 대칭축이 있어. 그래서 B는 0보다 작다가 되지. 3번은 A가 0보다 작은데 오른쪽에 대칭축이 있지? 그럼 부호가 반대라는 거네. 그래서 B는 0보다 크다가 되고, 마찬가지로 4번은 A가 0보다 크고 대칭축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부호가 같아야 되므로 B는 0보다 크다는 걸 알 수 있어. 이제 C값의 부호를 결정할 차례인데 C값은 요 Y축에 만나는 점이 중요해. 지금 X축 아래에 있기 때문에 C는 0보다 작아서 0보다 작다가 되고, 그리고 2번도 0보다 작기 때문에 C가 0보다 작고, 그리고 Y축과 만나는 점이 X축 위에 있기 때문에 0보다 커서 C는 0보다 크고, 마찬가지로 4번도 Y축에 만나는 점이 지금 X축 위에 있기 때문에 C가 0보다 크다라고 구할 수 있다. 우리 친구들 여기까지 잘 들어주느라고 고생했고, 우리 내일 만나게 될 텐데 우리 내일 또 즐거운 수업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우리 친구들 수고했어. 안녕!